君、かわいいね。何歳？
何歳
どこ住み？ラインやってる？あれ、カカオトーク？
カカオトーク。 <laughs> 지금 뭐 하고 있을까? 지금 일러스트를 그리고 있습니다. 오케이. 어, 얘기하면서 그려도 되겠지? 우리 하야한테 전화나 해보자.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러시아다.
아야, 自己紹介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어를 공부하는 일본 사람입니다. 사랑해요. 연애가 중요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어, 아.
때메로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작년 십이월 달부터 지금까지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하고 있어. 사쿠넨카라. 아,
<laughs> 매일매일.
미치겠다 내가. 아.
아, 진짜. 알겠습니다.
하야, 그림 그리고 있어? 에, 드로잉구?
에, 에, 맞아요.
드로잉구와 니혼고 데나니.
絵を描く. 아니야?
에오카쿠. 오케이. 그림을 에오 카쿠 그리다.
그림을 그리다. 그림을 그리다.
그림을 그리다. 그림 그려.
그림을 그리다.
아야, 이마 난노 일라스트 스르나.
내가 한국어 introdu introduce 아니야.
음. Intro introduction introduce video?
음. 아, 네, introduction.
이게 뭔 얘기냐면은 하야는 원래 유튜브만 했었어요.
음.
옛날에 일본어로 유튜브만 했었는데 한국어 방, 공부 방송으로 이제 트위치에서 하야가 방송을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유튜브도 채널을 아예 따로 팠어요. 이제 이제 첫 번째 영상으로 이제 하야가 자기소개하는 영상 올리려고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 지금 그거 그림 그리고 있대요. 으흠.
그림 그림.
<laughs>
그림 그림 青空には小鳥が歌い。
그림 그림이 아니라 그림 그리고 있다고.
그림 그림 아래.
<laughs> 그림. 그림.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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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에. 에. 그림을 그리다. <laughs>
아니야. 그림 그림.
아니, <laughs> 아니, 그래. 내가 써줄게.
아하.
그림, 에, 그림, 그리다, 카쿠.
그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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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꽃가미님도 심심하면은 같이 통화할래요? 아, 기노 꼭, 근데 감짱 또 이쇼니 댕화 소노 하나시 시타카라 아소코 이코까.
어, 네네.
아소코니 이코까.
아까.
오케이.
はい
하이 하이.
사랑해요. 연애가 준비.
좋, 좋아해요. 오늘도 좋아해요. 내일도, 내일도 뭐, 뭐,
뭐래, 뭐래, 뭐래.
몰래, 내일도, 모레도 좋아해요.
<laughs>
아야짱.
아, 까무짱.
아, <laughs> やっぱり可愛いでしょ。
음, いつも可愛いでしょ。
ふく。
カムちゃんが可愛いよ。
はい。
<laughs>
아, 세상에.
올비도 귀여워요.
음, 何？
나네.
<laughs>
あー、みんなかわいいね。
かわいいね。
かわいいね。
君、かわいいね。
君、可愛いね。
싫어요?
何歳？
何歳？
休み。ラインやってる？あれ、カカオトーク？
カカオトーク。 <laughs> カカオトーク。
아, 그렇겠네. <laughs>
아, 마, 아까 그 얘기 나왔어.
또,
아까 막 밤올삐 얼굴이 몇 살이냐 이 얘기가 나왔거든.
음.
호응이는 내 얼굴 아니까 얼굴만 봤을 때 몇 살인 것 같아? 호응이가 생각했을 때. 하야와 도 와타시 난사이 니 미테루?
어, 갑자기?
음, 맞아.
다섯 살!
<laughs> 아, 이십 대 초중. 오케이. 아.
다섯 살, 다섯 살.
다섯 살, 다섯 살, 다섯 살.
다섯 살, 다섯 살.
오구오구 뭐야? 어? 오구오구 나와. 오구오구 나, なんかし、저それ知ってる? 아야? 오구오구?
몰라요.
오구오구와 なんかえっと赤ちゃん赤ちゃんに大人が赤ちゃんとかなんかちびちびにお 오구오구 어 그랬어?
아, 그렇구나.
어 잘했어 오구오구 そんな感じわかる? 어 하야 어 하야 오구오구 어 아카짱 오구오구 そんな感じ。
네. 아, 올비 かわいいね。 올비 귀여워네. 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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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시.
そうだよね。よしよしそんな感じだよね。うん。맞아 맞아. それそれだよ。うん。 아, 여러분들은 지금 뭘 하고 계신가요?
다들 이제 일요일이니까 마지막 주말을 함께.
아!
아, 뭐야. 갑자기 뭐야.
하야.
아, 뭐야.
아, 하야.
아, 뭐야.
이치요, 니치요비.
아, 뭐야.
아.
오늘 일요일.
일요일.
어어어어어.
아, 네, 일, 일 있어요. 아!
아, 학교 가야 된다니. 젠장.
아, 여러분들 학교가 내일 학교 가시나요, 여러분들?
네.
내일 직장에 가시나요, 여러분들?
<laughs>
부들부들. <laughs> 다음 주 주말이 되게 기원하며.
아, 하야, 데모, 가요비? 야스미 데스까? 소노히.
하지만 토요, 토, 일요일, 토요일가 일바보.
토요일? <laughs> 일바보래.
<laughs>
직조.
슬프다, 슬프다.
지크쇼. 아, 아.
후.
개꿀잼.
개꿀잼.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내가 얼마 전에 가르쳐줬어요. 제, 맨날 하야가 재밌는 한국어 막 가르쳐달라고 하는데 생각이 안 나다가 제가 최근에 아 개꿀잼 이랬다가 어 이거 하야한테 가르쳐줘야겠다.
아, 그래요? 네.
어 하야 개꿀잼 이래 알려줬어.
개꿀잼, 개꿀잼, 개꿀잼.
<laughs>
개꿀잼.
개꿀잼!
아
개 좋아, 개 좋아, 개꿀잼.
저거는 내가 안 알려줬어. <laughs> 누가 알려준 거야?
해야죠.
네네.
나중에 같이 게임해요. 어, 코, 콘도 이쇼니 게임 시마쇼.
이쇼니 게이무 시마쇼.
네, 물론, 물론.
아사와 홍이.
깜짝. 무슨, 무슨 게임 있어요?
음, 스타듀 밸리.
<laughs> 마지카.
나도 있어.
어, 너, 안 되나요?
<laughs>
<laughs> 게임을 잘 못하는 편이라서 게임을 잘 안 하다 보니까 농작물 게임, 에프피에스 게임을 잘 못해요.
음. 아 그런 거죠. 스타듀밸리 좋죠.
음, 에프피에스 게임 하면은 제가 총 쏘고 제가 놀라는 약간 그런 식이거든요.
그거 하야도 근데 에프피에스를 별로 안 해갖고 소다요네.
뭐랄까? 음, 저도 잘 안 해서. 맞아요, 네.
나니 나니
<laughs>
どうしたの？
하, 하야 뭐 에프피에스 ちょっと 음.
아, 싫어요.
<laughs>
아, 싫대.
어, 天才だね.
아,
왜?
에프피에스 게임은 야되나이?
아, 왜, 왜? 아, P, 음, 피유비지는 많이 시간 있어요. 하지만, 음, 잘 못해요.
음,
우리 매니저님도 스타듀밸리를 엄청 좋아해서.
음, 음.
아, 거의.
하야.
너는 변태입니까?
저는 변태입니다.
変態ですか?
아,
아, 아, 개웃기네. <clears throat> 개꿀잼!
개꿀잼.
<laughs>
이건 운명이야 둘이.
Oh my destiny. <laughs> Yes.
Oh, I think so too. Destiny.
아, 대단한데.
아, 개웃기네. 아.
개꿀잼.
개꿀잼.
나이스 타이밍.
<laughs> 아,
<laughs>
아, 개웃기다. <laughs> 웃음 버튼 눌렸다.
아. 대단해.